임신과 아기 출산 후 육 주는 산모의 신체가 임신 전 상태로 돌아가는 산후기간이라고 합니다. 분만 후 산모는 일부 신체 변화와 증상이 나타나기 마련인데요. 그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분만 이후 자궁에 남았던 혈액, 탈락막 조직, 세포와 점액이 배출되는 증상을 오로라고 하는데요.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므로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자궁 속에 불필요한 잔여물이 빠져나오는 것이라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정도면 모두 배출되어 사라집니다. 다만 출산 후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이내에 오백 씨씨 이상 대량 출혈이 발생하면 산후출혈을 의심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모성 사망 원인 중 하나인 만큼 분만 전 의료인과의 상담과 검사를 통해 예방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약이라는 단어 때문에 건강해지고 식욕이 생겨 살이 찐다는 걱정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산후보약은 살을 효과적으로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 산후보약은 기본적으로 임신 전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임신 중 생긴 어혈이나 부종을 없애주는 약재들을 사용합니다. 어혈을 풀어주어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키고 부종과 붓기를 빼기 때문에 오히려 살이 잘 빠질 수 있을 것입니다. 골반은 산후의 신체적 변화가 가장 큰 부위로 위치와 모양의 변화가 생기고 인대와 관절에도 변화를 일으켜 균형이 틀어지고 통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불균형이 생긴 골반을 교정하는 데는 교정치료인 추나치료가 효과적입니다. 틀어진 골반을 교정하고 신체 정렬을 바로잡아서 경직된 근골격계 이완을 돕고 통증을 경감시킵니다. 골반 교정을 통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면 부종과 붓기를 완화하여 몸매를 유지하거나 체중을 감량해야 하는 효과를 볼 수 있으니 골반이 틀어져서 불편하실 때는 추나치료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